안녕하세요. 탄탄건프라의 발도재입니다. 이번 시간은 앞서 예고드린 대로 드디어 본 도색에 들어가는데요. 먼저 서페이서 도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페이서 도색이 왜 필요한지부터 잠깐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사포를 하거나 여러가지 공정을 거치면서 거칠어진 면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고 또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일단 서페이서를 뿌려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릴 텐데 그런 부분을 체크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서페이서를 뿌리게 되면 그 잘못된 부분을 덮고 사포질을 했을 때 갈려 나옵니다. 퍼티와 같은 성분이기 때문에. 하지만 같은 회색이라고 일반 회색 컬러 라카도레를 뿌리게 되면 사포를 했을 때 갈리지 않는 그런 역효과가 있으니까 꼭 서페이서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모델러들 분들 중에는 서페이서 과정을 생략하시고 넘어가는 분들도 물론 계십니다. 그거는 본인의 역량에 따라 충분히 가능한 일이지만 저희는 기본 과정이기 때문에 서페이서를 하는 거니까 꼭 서페이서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도색이 들어가기 전에는 항상 손을 중성세제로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손에 있는 유분기가 부품에 닿게 되면 그 부분에 아무래도 기름기가 남아있어서 저희가 열심히 세척 건조한 게 다시 뭐 무의미한 행동이 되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씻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먼지가 탔을 때 그래서 손으로 부품을 만지지 마시고 털 수 있도록 저희가 뭐 이런 붓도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가장 만지고 싶어 하시는 에어브러쉬를 준비했습니다. 에어브러쉬로 하는 기본 도색 보통을 한번 알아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앞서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 도료를 어떻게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서 먼저 도색에 앞서 서페이서를 대표적으로 한번 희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이시는 대로 서페이서 천 번을 준비했고요. 이것도 번호 순이 있습니다. 뭐 팔백 방도 있고 뭐 천 방, 천이백 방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천 방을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라카 신너입니다. 신너도 도, 종류가 많은 거 아시겠지만 아크릴 신너가 있고 또 에나멜 신너가 있는데 잘못 희석을 하시게 되면 전혀 섞이질 않으니까 꼭 라카 신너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시중에 많이 판매하는 공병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희석 비율은 일 대 일에서부터 일 대 이까지 다양하게 사용들을 하시는데 본인의 취향에 맞게 또 나중에 에어브러쉬를 사용하시면서 압을 어느 정도 또 세기를 어느 정도 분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사용하시면서 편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중간이 되는 일 대 일 점 오의 비율로 한번 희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병을 열어볼까요? 그리고 도료는 여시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시면 이 안에 있는 도료가 잘 나올 수 있으니까 좀 흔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후에 병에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 점 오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신너가 들어갈 부분 정도 남겨두시고 서페이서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페이서가 다 들어갔으면 이번에는 신너를 일 점 오 배 많게 넣어줍니다.
자로 잰듯이 정확하게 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 다 넣었으면 서페이서와 신하고 완전히 섞이도록 흔들어줍니다. 그래서 두 개가 완전히 섞여야 나중에 어, 에어브러쉬로 도료를 분사할 때 뭐 신너만 나오거나 아니면 도료만 나오고 하는 일이 없으니까 좀 충분히 흔들어 주시는 게 좋고, 이때 도료 뚜껑을 꽉 닫아 주셔야 밖으로 튀지 않으니까요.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페이서 이제 희석이 끝났고, 그럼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부스로 옮겨서 도색을 시작하실 텐데 가보실까요? 에어브러쉬를 사용하시기에 앞서 어떤 식으로 분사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신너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신너를 적당량 넣어주시고, 에어브러쉬를 보시면 트리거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누르시고 뒤로 당기면 분사가 되거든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부분을 뒤로 세게 당기면 많이 나가고 점점 살짝 당기게 되면 양이 줄어듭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도료를 뿌려주면 되고요. 천천히 중간, 점점 세게. 먼저 신너로 한두 번 연습을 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서페이서 도색을 시작하겠습니다. 도색 전에는 항상 도료가 잘 섞이도록 흔들어 주시고 적당량을 도료컵에 넣어줍니다. 뿌리고자 하는 부품을 가져오셔서 이때 거리는 너무 이렇게 바짝 뿌리시게 되면 흘러 넘치게 되고, 너무 멀리서 뿌리게 되면 또 날아가면서 굳기도 하고 도료가 또 정확하게 묻지 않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이용하셔서 본인에게 또 맞는 위치를 찾으신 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뿌려주는데, 도료는 항상 제일 가에 테두리 부분이 잘 묻지 않기 때문에 테두리를 중점적으로 뿌린다는 느낌으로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한 부분만 계속 뿌리고 있으면 그 부분의 도료가 겹치고 겹치고 흘러넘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천천히 뿌리고 돌아와서 다시 한번 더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빈 부분이 없도록 꼼꼼하게 뿌려줍니다. 그래서 도색이 끝났고, 보시면 이제 나중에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튀어나와 있는 부분, 파진 부분이 서페이스로 확인이 되고요. 하나만 더 해보면 마찬가지로 골고루 묻도록 뿌려주시고, 에어브러쉬를 막 돌리는 것보다는 왼손으로 들고 있는 손으로 집게를 돌려가면서 뿌리시면 훨씬 안정적이니까 오른손을 많이 움직이시면 도료컵에 있는 도료가 흘러넘칠 수도 있습니다. 왼손을 많이 이용하시고 천천히 도색을 마무리합니다. 끝이 났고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뿌린 이후에 남아있는 부분, 지저분한 부분을 세척하는 부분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신너를 먼저 적당량 넣어주시고, 이때 이제 집에 잘 사용하시지 않는 붓 같은 걸 이용하셔서 안쪽을 신너를 이용해 문질러서 닦아줍니다. 그러면서 천천히 분사를 해주시면 도료가 신너에 녹아서 같이 분사가 되겠죠? 이렇게 한 이후에도 안쪽에 약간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주시고, 이제 뽀글이라는 방법인데 앞부분을 먼저 완전히 바람을 막으신 후에 눌러서 당기시면 보이시나요? 뽀글뽀글 올라오죠? 이렇게 돼서 안쪽에 청소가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저희는 뽀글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신너가 튀면서 안쪽을 세척을 한 후에 버려주시고, 신너가 적당량 남았을 때 해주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니들 청소라고, 캡을 여신 다음에 이 부분을 돌려주시면 이 니들이 나옵니다. 이 니들에 묻어있는 도료들을 닦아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휴지를 이용해서 닦아주시고 다시 넣어주시면 청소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아까 열었던 뚜껑을 다시 닫고 남아있는 신너를 분사시키시면 깨끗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처음 하신 분들은 에어브러쉬를 누르고 당기고 또 뭐 거리 조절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 기대만큼 안 나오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 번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서페이서를 뿌렸는데 왜 서페이서를 뿌렸는지 이제 아까 뿌린 결과물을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첫 번째 부품은 뭐 사포질도 잘 되어 있고 어디 파먹거나 뭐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없는 깨끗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부품을 준비했고, 그 다음은 저희가 앞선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기본 패널 라인, 패널 라인을 팠던 부분이 조금 더 진하고 선명하게 되어 있는 부분 서페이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품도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 부품은 이제 잘못된 예입니다. 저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어, 깨끗하다고 했지만 뿌리고 보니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 게이트를 정확하게 마무리해서 사포가 안 돼 있는 부분, 혹은 게이트를 잘못 잘라서 파먹은 부분 등을 보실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확인할 때에는 서페이서가 가장 더 좋고, 잘못된 부분을 확인하셨을 때 수정도 가능하니까 서페이서 작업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러분들과 본격적인 도색에 들어가는데, 저희는 퍼스트 이 점 영을 기본으로 컬러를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은 어, 퍼스트가 아닌 다른 건담을 준비하셨다면, 혹은 뭐 자쿠나 지온계를 준비하셨다면 거기에 맞는 컬러 준비하시고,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릴 공통적인 준비물만 같이 준비하시면 다음 시간 도색이 시작이 되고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버튼 누르지 않고 보신 분들 있으면 끝나기 전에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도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탄탄건프라의 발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